안녕하세요. 왕별티비입니다. 아, 오늘 어쩐 일로 제가 또 이제 피아노 앞에 앉았냐면요. 음악을 많이 좋아합니다. 그, 제가 그 아이디를 좀 바꿨어요. 그 조짜르트라고. <laughs> 집사람이 정해줬는데, 아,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는 그, 아, 엘리자를 위해 쳤는데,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, 제가 이제 근무하다 보니까 갑자기 그 피아노를 쳐달라는 분들이 많은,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그 합창단이, 아, 합주단이 있는데 제가 피아노를 맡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한 세 곡을 맡았는데 첫 번째가 캐리비안 해적이죠. 한번 들어보세요. 조금 빠르더라고요. 아이들하고 맞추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 사실 뭐 악보는 의미 없습니다. 사실 다 외워가지고서. 잘 보시나요? 아, 저기 건반이 보여야 되는데. 네, 그래서 확실히 그 영상 찍, 찍느라고 그런지 긴장해서 그런지 한번 틀렸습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연습을 했는데 아이들하고 맞춰보면은 굉장히 빨라요. 아이들이 속도가 심장이 빨리서 그런지 어, 저는 좀 천천히 쳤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어려웠습니다. 두 번째 곡은 아, 이게 메인곡입니다. 페르시아의 시장이라고 해서 어, 이거 재밌죠? 제가 저는 악보를 이런 식으로 항상 봅니다. 뒤에 두꺼운 종이를 대고서 복상을 붙여버렸어요. 그래서 넘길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쭉 가면은 이게 네 면짜리인데 하나, 둘, 셋, 네 면 그냥 연습 쭉 하면, 연습, 연습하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또 그 악보를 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물론 외워서 합니다. 그 왜 외워야 되냐면은 합주할 때는 외우지 않고서는 속도를 못 맞춥니다. 그래서 항상 외워서 하시기 바랍니다. 외우는 방법은 딱 하나 있습니다.
아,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마디가 있으면은 그 한 마디, 두, 아, 한 두세 마디를 외워요. 그날은 그것만 연습하시면 돼요. 다음 날은 그 다음 마디를 외우셔야 됩니다. 외우신 다음에 그 앞에 거랑 이렇게 이어보세요. 그러면 이어집니다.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저 이 곡, 어, 한 달 걸렸죠. 한 달. 외우는데 한 달 걸렸습니다. 자, 한번 들어보세요.
네. 아, 옛날에 안 틀렸는데 그 아이들하고 맞추다 보니까 지금은 <laughs> 그 안 맞추니까 이제 자꾸 틀리네요. <laughs> 신기하네. 어, 그래서 이제 이번 그 페르시아 시장은 그 굉장히 아름다운 곡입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왜 이 곡을 허락하게 됐냐면은 <laughs> 너무 아름다워서, 아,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한다면은 아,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 훌륭한 곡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 한 달 넘게 연습을 했습니다. 그래서 꼭 그, 그 이 곡을 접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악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몇 악장 몇 악장에서 이제 이건 약간 변형된 방식인데요. 처음에 너무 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좀 어려웠다 싶으면은 그 여러분들이 이제 피아노 하시는 분들이 치기 쉬운 방식으로 바꿔주세요. 저도 몇 군데 바꿨습니다, 사실은요. 그래서 들으시면은 아마 원곡하고는 약간 변화가 있을 겁니다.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, 한 곡 더 해달라 해서 그 다음에 뭐냐면은 아, 캉캉 천국과 지옥이라는 노래 중에서 이제 캉캉인데, 어, 이거 처음에는 이제 피아노 파트가 아니라 저 멜로디언 파트를 받았는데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포기할까 했습니다. 근데 역시나 이제 아이들이 원한, 원하니까 정말 정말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 오죽했으면 그 아파트에도 제가 이제 산 아파트에서 항의란 바다가 있어 죄송합니다. 그 청주시 분평동에 사시는 <laughs> 모 아파트 제, 제 주소입니다. 모 아파트 분들께 죄송합니다. 하여튼 그렇게 너무 연습, 열심히 연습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까지도 피해를 주게 됐습니다. 지금 연습 안 합니다. 다 외웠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항의가 들을 정도 연습하셔야지만 외울 수 있더라고요. 이것도 한번 들어보세요. 굉장히 신납니다.
네, 이번에는 좀 많이 틀렸는데, 아, 제가 뭐 피아니스트 될 건 아니니까 뭐 이대로 더 안 치겠습니다. 사실은 그 집사람도 걱정을 많이 했어요. 제가 진로를 잘못 선택했다. 나 저 이게 연습하면서 너무 행복해가지고서 나 아무래도 이 길로 들어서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집사람이 굳게 말리더라고요. 아니다. 늦었다. <laughs> 젊은 애들이 잘하죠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아마 피아니스트 된다면은 지금 몇 번 더 연습해서 제대로 된 영상 올리겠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집사람 말 듣겠습니다. 그래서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여기서 만족하겠습니다. 더 했다가는 제가 이거 빠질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하여튼 피아노를 처음 입문하신 분들께 어, 남자들도, 아, 저도 사실은 그 바이엘 상권인가를 초등학교 때 뛰었어요. 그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그, 그 부모님께서 이제 강압적으로 이제 옆에 피아노 학원, 어차피 피아노 학원 막 짚어뒀는데 제가 뛰쳐나왔습니다. 싫다고. 그런데 이거 하다 보니까 피아노가 이제 배우게 됐고, 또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피아노 좋아하게 됐고, 그래서 이제 남자들도 어렸을 때 피-, 바이엘 상권 정도는 띄워주시면은 지금 저처럼 이제 사십 대 중반 넘어갔습니다. 저처럼 이제 나이가 찼, 찼어도 충분히 피아노를 배울 수, 할 수 있다. 협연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어린, 어린, 그 우리 저기 어린, 어린 그 초등학교 남학생들도 한 달만이라도 그 피아노 학원 가서 이게 운지법이라도 이렇게 이거 띵동땡동 하기를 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안 그러면요, 제가 그 대학생 때 이제 참 우리 교수님, 피아노 교수님한테 걸려가지고서 <laughs> 죽다 자났습니다. 그때 이제 사실 제 동기들 많이 울었어요. 남자들 말고 여자들 엄청 울었습니다. 왜냐면은 F로죠, F를. 그래서 만약에 저는 이제 그때 초등학교 때 배웠다고 동요로 이렇게 쳐, 쳐보니까 어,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초등 어렸을 때 배운 게 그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때 만약에 안 배워두시면요, 이거 띵동땡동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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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배우시면은 나이 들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 나이대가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또는 학부모님들 반드시 남, 남학생들이라도 한두 달 정도는 피아노 학원에 그 적극 추천입니다. 꼭 보내주세요. 그래서 그 아이가 나중에 혹시 압니까? 정말 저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저도 제가 이 아이들하고 이걸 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저는 이게 피아노 소질 없었어요. 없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습니다. 그러니까 그 하여튼 파이팅. 피아노 좋습니다. 어렸을 때 더 좋습니다. 꼭 좀 아이들한테 가르쳐주세요. 자, 열심히 하세요.